안녕하십니까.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이희문입니다. 아, 이희문성형외과 티비는 그 어디서도 보기 힘든 다양하고 복잡한 사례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소세지 쌍꺼풀을 고쳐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적지가 않은데요. 어, 도대체 소세지 쌍꺼풀이 무엇인가? 아, 들어보신 적이 있는 분도 많을 것입니다. 아, 소세지 쌍꺼풀은 의학 용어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차트에 기록할 때, 어, 환자의 주 호소가 뭐냐, 환자가 주로 호소하는 걸 주 호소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소세지 쌍꺼풀이라고 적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말로 대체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소세지 쌍꺼풀이란 무엇인가? 의학 용어도 아닌데 바로 두껍고 마치 절개선 밑부분이 툭 튀어나와서 부자연스러운 상태를 소세지 쌍꺼풀이라고 합니다. 그 언젠가는 국어사전에도 소세지 쌍꺼풀이 등재될 날이 있을까 기대를 또 해봅니다. 자, 이분이 그런 전형적인 소세지 쌍꺼풀 때문에 저를 찾아오신 분의 그런 사례인데요. 수술 전, 수술 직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직후에 달라진 점이 뭐냐면, 지금 이분은 너무 두꺼워서 이 두꺼운 쌍꺼풀을 가려보기 위해서 눈썹 문신을 하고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신이 깊게 있고 그 위에 절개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수술 직후지만, 어, 눈썹 문신 부분만 보이고, 어, 나머지 부분은 가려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소세지 쌍꺼풀을 도대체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교정을 하는 것일까요? 어, 상담받는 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여러 군데 병원을 다니고 오신 분도 있습니다. 저한테 먼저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여유분의 피부가 없는데 과연 원장님은 소세지 쌍꺼풀을 어떻게 고칠 것인지요? 고칠 수가 있는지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주 질문과 그리고 답까지 정해놓고 오시는 분들인데요. 아, 보통, 어, 그냥 라인의 두께를 줄이는 그런 수술을 한다고 한다면, 어, 여유분의 피부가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그런 방법으로는, 어, 소세지 쌍꺼풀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유분의 피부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시면 수술 후에 눈 안쪽으로 충분히 떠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술 전은 기울면서 눈동자가 가려져 있고요. 또 눈 자체가 짧습니다. 그리고 내안각이 좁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떠지도록 조정해서, 즉 절개선 밑부분이 위쪽으로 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회복을 하는 것이 바로 소세지 쌍꺼풀을 고치는 핵심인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세지 쌍꺼풀 과연 어떻게 고칠 것인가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